다음에 주나랑 여기나 가봐야겠다. 와, 대박 이쁘다. 우리 다음에 여기나 가자.
어디?
여기 요즘 이제 뭐 만드는 공방 같은 거 유행하잖아.
응.
그래서 여기는 좀 가죽 공방이라고 막 반지나 이런 거 많이 만드는데 여기는 지갑이나 파우치나 약간 가죽류 제품 만들어서 서로한테 약간 선물해 주는 데인데 우리도 지갑 살 때 되고 했으니까 사지 말고 약간 의미 있게 좀 만드는 데서 서로 선물 한번 해주자.
음. 그래, 이거 재밌겠네. 가자, 가자.
괜찮을 것 같지? 어.
그리고 나는 그 오빠, 아니 그 개자식이랑 헤어졌다.
아, 짜증나. 돈도 냈는데. 나 혼자라도 가야 되나?
혹시 자리 있을까요?
없어요, 없어요.
아, 그래요?
헐, 뭐야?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.
안 빠지세요?
네.
네.
뭐야, 왜 이렇게 다정해?
와, 진짜 이쁘게 잘 만드셨다.
아, 진짜요? 어, 더 잘 만드셨는데요?
별로 안 이쁜데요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대로 가기 아쉬운데.
아, 이대로 가기 아쉬운데. 저기 혹시
네?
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번호요?
처음 봤을 때부터 이상형이셔서.
아, 네네, 드릴게요. 이거예요.
혹시 성함이,
아, 저 이름은 여주다예요, 여주다.
아, 여주.
네네.
이름이 되게 이쁘시네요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